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봉봉이네화분입니다. 겨울 날씨입니다. <laughs> 아침에 나오는데 춥더라고요. 벌써 코끝에 느끼는 그 바람이 겨울 그 느낌이 나더라고요. 추워졌어요. 이제 봉봉이처럼 자꾸 이제 걱정이 돼서 자꾸 되뇌입니다. <laughs> 감기 걸리지 마세요. 아직도 코가 맹맹하니 기침은 여전히 심하게 나옵니다. 오늘은 요것저것 한번 묶어서 해드릴게요. 이가공방분 많이 가져가셨어요. 선물하신다고 잔뜩 가져가신 분도 계시고, 오늘은 이제 매대에 있는 거 요모조모 저렴하게 드릴 수 있는 아이들 한번 묶어보겠습니다. 10, 그 다음에 13이 살짝 안 되죠? 이 아이는 해강녀입니다. 12,000원짜리 아이죠? 12,000원짜리 아이. 세트 구성 6만원에다가 7만원에다가 72,000원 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오늘 개당 5,000원 걸로 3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이 아이도 해강녀, 위에는 사각이면서 내려가면서 살짝 동그라진 아이죠. 14, 그 다음에 17 나오는 아이입니다. 요 정도 에오니엄 사이즈 식지 충분히 가능하고 창도 괜찮아요. 창도 괜찮고 그냥 요모조모 쓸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살짝 B품이죠. 가격은 개당 3만원짜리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세트 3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화병처럼 생긴 아이죠. 화병처럼 생긴 아이. 이 아이는 사이즈가 좀 좋아요. 18, 키는 19 되는 아이. 이 아이는 15, 19 되는 아이입니다. 이렇게 한 개 한 개. 이 아이는 괜찮아요. <laughs> 몇 개 빼놓으신 아이들 한 박스 해서 주셨는데 이렇게 두 개 세트해서 이 아이 한 개만 해도 5만원대 하는 아이죠. 세트 이 아이는 두 개 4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도 B품으로 분류된 아이죠. 16, 19 되는 아이입니다. 개당 25,000원짜리 아이예요. 이 아이는 세트 이렇게 두 개 오늘 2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가을 느낌이죠. 이 아이는 사각분 6만원짜리 아이입니다. 16, 그 다음에 20 되는 아이입니다. 세트 구성 12만원이죠. 이 아이 두 개는 그냥 사이즈는 좋아요. 사이즈는 좋아서 롱 이렇게 요런 봉봉이처럼 요런 선인장 같은 아이들 아프리카 식물 야생화 식재해놔도 괜찮아요. 이 아이는 봉봉이가 오늘 두 개 세트 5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사이즈 좋은 아이입니다. 코사지랑 장미죠. 17, 그 다음에 22 되는 아이. 이 아이는 키가 좀 작아요. 21.5 되는 아이. 이 아이 하나, 이 아이 하나 있습니다. 가격대는 이 아이가 현재 5만원대 아이죠. 이 아이는 두 개 이렇게 세트 구성해서 세트 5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있습니다. 이 아이는 4만원짜리인데 감나무입니다. 하나가 매달려 있어요. 겨울에 보면 왜 감이 길가에 이렇게 한 개, 두 개씩 매달려 있는 아이들 있죠? 그 느낌입니다. 15, 그 다음에 23 되는 아이입니다. 사이즈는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. 세트 구성 8만원, 이 아이는 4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롱분입니다. 롱분 25,000원짜리 아이들 다리 모양이 조금씩 틀려요. 그러니까 그거 감안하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되면 14, 내경은 13은 안 되고 한 12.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키는 19.5, 18.5 요 정도 되는 아이들. 사이즈는 키만 조금 차이 납니다. 가격표 저기 떨어졌네요. <laughs> 이렇게 4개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세트 구성 10만원이죠. 이 아이는 앞에 코사지가 까맣게 나오는 관계로 그냥 이렇게 보면 저긴데 기존 해강력 꽃이랑 조금 어둡게 나왔죠. 이 아이는 그냥 개당 만원꼴로 세트 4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장미코사지가 아주 큰 10만원짜리 아이인데 20, 그 다음에 27 되는 아이입니다. 사이즈는 굉장히 크고 좋은 아이입니다. 다리도 멋들어지게 생겼죠. 장미코사지입니다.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 이 아이는 오늘 개당 5만원꼴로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는 해밀분이죠. 3만원씩 판매됐던 아이입니다. 19, 그 다음에 키는 18 되는 아이입니다. 이렇게 세트 6만원이죠. 오늘 이 아이도 한 세트 4만원까지, 2만원 할인해서 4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는 농분, 요즘 화분도 비싸고 다육이도 비싸고 난리도 아닙니다. 13, 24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키가 조금 더 크네요. 25까지 나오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그냥 오늘 봉봉이가 두 개 세트 개당 만원꼴로 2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다리가 앙증맞은 아이 12, 그 다음에 12.5 되는 아이입니다. 진사 느낌의 아이죠. 이 아이도 오늘 특가로 나갑니다. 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.
이렇게 생긴 아이, 한때 날렸던 아이입니다. 요 기대기가 아주 매력적인 그런 느낌의 아이입니다. 이렇게 생긴 아이, 이 아이는 오늘 두 개 세트 특가 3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에도 진사 느낌의 해밀분입니다. 아, 이 아이도 한때 68,000원씩 날렸던 아이들인데 아마 전라도 쪽 이쪽에 유명한 아이입니다. 16, 사이즈는 18, 풍성한 에오니엄 한 포트씩 식재놓기 딱 좋은 사이즈예요. 보니까 딱 그만한 사이즈의 아이들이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오늘 특가로 나갑니다. 두 개 세트 오늘 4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에는 도엔도입니다. 이 아이는 9만원에 판매가 됐었던 아이죠. 10, 24 나오는 아이입니다. 그리고 키는 18 되는 아이입니다. 창도 이쁘지만 철화 같은 에오니엄 식재놔도 괜찮아요. 이 아이는 지금 현재 봉봉이가 갖고 있는 아이가 4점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단품 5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살짝 타원형의 아이죠. 철화 신기 딱 괜찮은 아이입니다. 작은 아이들 13 그리고 11, 그 다음에 11.5 되는 아이입니다. 가격은 14,000원짜리입니다. 이 아이는 오늘 특가로 나갑니다. 이렇게 이 아이 4개는 오늘 세트 구성 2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흑거집 큰 화분이죠. 5만원짜리 아이입니다. 21, 그 다음에 키 21 맞죠? 21, 키는 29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 한 세트는 오늘 만원 할인해서 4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도 오늘 한 세트만 해드릴게요. 15, 그 다음에 20 되는 아이죠. 이 아이는 14, 끝에서 끝은 15 나오는데 내경 사이즈는 14 보시면 돼요. 그리고 키는 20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오늘 세트 구성 개당 4만원짜리죠. 이렇게 한 세트 오늘 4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창분 흑고집분입니다. 2만원짜리 아이죠. 17, 그 다음에 15 되는 아이 이렇게 두 아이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세트 구성 4만원. 오늘 이 아이는 특가 3만원까지. 흑고집분은 B품이 아닌 이상 잘 할인을 안 해드리거든요. 근데 이 아이는 오늘 3만원까지 한 세트만 해드리겠습니다. 이번엔 8만원짜리 해강용입니다. 여기 철화 심어놓으면 멋있습니다. 내경 사이즈로 16.5, 그 다음에 폭은 13, 키는 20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오늘 단품으로 50% 할인해서 이 아이는 지금 3점 남은 것 같아요. 사신 분이 계속 사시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단품 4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오늘 봉봉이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추부요입니다. 이 아이는 8만원짜리 아이입니다.
할인이 잘 안되는 아이죠. 17, 그 다음에 15.5, 키는 18 되는 아이입니다. 슈프 좀 올려달라고 요청이 계속 왔었는데 봉봉이가 이번에 아프는 바람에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. <laughs> 와, 정말 심하게 앓았습니다. 봉봉이는 요거는 봉봉이 거예요. 요 아이는 6만원짜리인가요? 6만원짜리 같죠? 4만원짜리인가? <laughs> 어쨌든 저렇게 에오니엄 식재 놓으니까 이쁘더라고요. 이쁘죠? 앙증맞고. 여기는 대품 에오니엄 식재 놓으면 아주 멋있습니다. 오늘 봉봉이가 <laughs> 월요일을 맞이해서 저 아이는 10,000원 할인해서 7만원까지 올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, 추부분은 사진으로 전송해서 많이 빼고 있으니까 내가 필요한 아이 사진으로 전송해 달라면 전송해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 아이 7만원까지 올려드리면서 봉봉이 여기서 물러가고요. 감기 조심하시고요. 내일 뵙겠습니다. 안녕.